안녕하십니까. 피의 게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생존을 위한 어떠한 행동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숲이 우거진 발리의 한 밀림 속 최대 상금 삼억 원을 차지하기 위해 참가한 플레이어들이 팔과 다리가 결박된 채 서바이벌 게임은 시작됩니다. 이곳을 떠나 피해 저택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물쇠를 풀 비밀번호를 알아야 합니다.
뭔지는 알겠는데 명확히는 모르겠는 느낌.
플레이어들의 첫 번째 게임이죠. 문제를 보고 다들 멘붕인 상황. 그런데 그곳을 혼자 유유히 떠나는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왜소한 체격의 반전 매력. 그녀는 아이큐 백오십육의 멘사 회원입니다. 하지만 성공은 외로운 것이라 했던가요? 첫 번째 게임부터 플레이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죄. 이내 공공의 견제 대상이 돼버리죠. 차례차례 자물쇠를 풀고 피해 저택에 들어간 플레이어들은 서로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역대급 반전과 치밀한 게임 전략을 보여줄 각 분야 최고의 플레이어들. 나머지 참가자들은 어떤 생존 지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지민입니다. 두뇌와 피지컬 최강자들이 모여 벌이는 극한의 생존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 피해게임 시즌투 일, 이 회가 사월 이십팔일 웨이브에서 공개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방영했던 피해게임 시즌 원에서도 파격적인 반전과 빠른 속도감 그리고 매력적인 참가자들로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시즌 원과 시즌 투 모두 참가한 플레이어로서 아, 여러분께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는데요. 피해게임 시즌 투는 이 시즌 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포맷의 새로운 서바이벌 게임이라는 점입니다. 거대해진 스케일, 그리고 예상을 뒤집어 놓을 반전, 그리고 여러분이 기대하시고 있는 흥미로운 게임 장치들이 마련돼 있습니다. 무엇보다 피 튀기고 잔혹해진 게임을 할 수 있었던 이유, 두뇌, 체력, 정치력 등 모든 면에서 훨씬 강력해진 라인업으로 돌아온 플레이어들에 있었는데요. 나머지 참가자들도 만나보실까요? 각 분야 최고의 스펙으로 존재감을 드러냈던 참가자들.
진짜 최악이었어. 파이님은 정말 이분이 어떻게 행동할지를 잘 모르겠는 느낌.
서로를 알아보고 바로 견제에 들어가죠.
데스매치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플레이어.
데스매치를 하기 위해 탈락자 후보를 지정하는 미션부터 플레이어들의 의견은 갈리기 시작합니다.
내민 그 내용이 뭐예요?
그런데 어째 참가자들의 분열과는 상관없이 여기 평온한 얼굴. 이것 또한 전략이라는데요.
포커페이스를 잘 유지해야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본격적인 게임 시작도 전에 신뢰를 잃은 플레이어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계속되는 배신, 음모, 그리고 정치. 이 피 튀기는 게임의 첫 번째 탈락자는 누구일까요? 생존 본능을 불태운 참가자들의 생생한 사투.
피의 게임 시즌 투 기대해주세요. 발리의 야생 그 자체, 이곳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여기를 정처 없이 헤매고 다니는 이들은 누구일까요? 받아들이기 힘들어도 순응해야 하는 발리에서의 운명, 플레이어들의 야생에서의 삶과 게임이 시작됩니다. 욕이 절로 나오는 날씨와 제한된 식량, 하지만 이 열악한 환경에서도 두뇌와 체력을 풀 가동해서 살아남아야만 합니다. 승부욕과 밑바닥에 있는 모든 감정까지 끌어낼 수 있었던 발리 야생의 세계. 처절한 생존 게임에서 살아남기 위해 플레이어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한편 피해 저택의 플레이어들은 조금씩 수상한 기운을 느끼기 시작하는데요. 이들에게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이들 중에 가장 강력한 생존 지능을 가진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피의 게임 시즌 투에 참가한 열네 명의 플레이어들 어떻게 보셨나요? 각자 너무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참가자들이다 보니까 분명히 더 끌리는 캐릭터가 있을 텐데요. 게임이 끝날 때까지도 그 플레이어를 끝까지 응원을 해주시고요. 나와는 다른 성향의 캐릭터를 보면서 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살아남아야 하는.
이런 걸 생각하면서 보시는 것도 또 다른 시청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피의 게임 시즌 투 사월 이십팔일 어제죠. 웨이브에서 첫 공개됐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정말 대본 없이 일어나는 일이 맞냐. 왜냐면 정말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아, 솔직히 이거 대본 있지? 막 이런 질문을 제가 많이 받았었는데 백 퍼센트 대본이 전혀 없습니다. 제 방송 경력과 앞으로의 인생을 모두 걸고 말씀드릴 수 있고.